디디클럽은 화성 동탄의 강아지 모임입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에 밤남박씨 묘역 옆에 잔디 광장에서 모임을 갖습니다. 회원가입과 무관하게 누구라도 오실 수 있는 디디클럽. 디디클럽의 문은 24시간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내려놓으래요. 내려놓으래.
아니 왜 꼭 이 시간에 비 오는 거야?
가풍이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저도 해보면 안다. 어제 목욕 안 시키길 잘했네. 아, 어제
어제 막 이게 다리 짧으니까 언니 여기 배.
우리 먹고 운동하러 가자.
일로 와. 이거 깎아.
저기 산책로가 되게 좋네.
어디? 언니 이거 네, 언니 그 아스팔트 있는데 자전거 그래도 오늘 비 와서 안 올 것 같아.
자전거. 어쩌잖아 이제. 응. 어저께는 자전거가 안 먹여 저기?
그래도 없어.
안 그래.
안 먹어.
근데 안
잘 먹겠습니다. 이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떤 거?
이 옷이 입고 있는 아, 입고 저거는 산 거잖아.
내 말했지 이거 목 졸린다고.
아, 웃겨.
목 졸린다고. 언니 안녕하세요.
코코야, 자, 언니. 2차 30개만 뭔 상관이요?
나 원래 술도 못 차서 안 끝내.
일로 와.
괜찮아, 저 정도는. 그냥 몸만 마셔. 야, 너 네 집 다리야, 일로 와.
옳지.
옳지.
잘 먹어.
좀 먹게 나도 천천히.
아, 그렇구나.
오.
강아지 따라.
나 이거 고기. 장군.
또 썼어?
장군.
그만 줘, 진짜.
장군아, 확 제대로 그냥. 확 그냥 이겨버려 그냥.
여기는 호들을 오지 뭐야 되잖아, 맨날. 엄마한테 건강이 생겼다, 우리 애기. 엄마 어디 꺼내들어가라.
같이 가고 싶어.
장수 이리 와, 장수 이리 와.
이리 와봐.
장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장수 이리 와, 장수 이리 와, 장수.
내려왔어?
밀어갖고 딱 접어가지고
지금은 먹는 것보다 먹는 게 나왔다는 게 너무 즐거운 것 같아. 예?
아우, 이쁘다 하는데 이만큼. 맞아. 아우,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전이라 가지고 이게 성격이 좀 있으니까 방태산에 갔다 왔거든요. 야영해서 무서운 거야. 진드기가 죽어가지고. 기로 같아. 우리 여기 지참나무 좀 자란 거예요?
조금 자랐어요.
거실에 마룻바닥에 다 비가.
나 이거 두 개만 줘.
뭐야?
그러게. 어찌 이렇게 먹는 거? 기가 곧잘 오네. 네. 아.
빨리 하나 더 먹어, 더 먹어. 몸무게 비대한 사람 더 먹어. 단풍이 엄마야, 너.
단풍이 엄마 펄딱 뛰었어. 너무 잘 먹네.
어때?
응? 충분히 많이 먹었어. 그러다 장사도 혼나는데 아가? 아니, 저 눈치 봐.
아니, 이쁠 때 찍어주시지. <laughs>